<laughs>
이걸 빼내야지.
아니 저건 이제 70.
아니 나도 해.
자, 오늘 운영총장 이왕성 목사님 생신을 맞이해서 우리가 성회를 마치고 생일 파티 축하 쇼를 하겠습니다.
한 살이요.
생일 축하 노래.
그거 있잖아 10짜리 이거 7개.
아니 하나를 그냥 70으로
70 하자고?
생일 축하 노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목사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왕성 목사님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나 못 터뜨렸어. <laughs> 아니, 없어서.
그래서 기도합시다. 이제 기도합시다. 참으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운영 총재님 생일을 하나님 74년 하나님 이렇게 이 땅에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주의 종으로 삼으시고 오늘 이렇게 생일을 맞이하여 또 아버지 오늘 성회 마지막 날 하나님 아버지 케이킹을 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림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양성 목사님 아버지 지금까지 활성하게 왕성하게 아버지 주의 일하면서 아버지 건강 주시고 또 아버지 왕성한 교회를 세우셨고 또 아버지 많은데 아버지 정말 말씀을 선포하러 주의 아버지 길을 예비하는 우리 아버지 기양성 목사님 아버지 성령의 불, 능력의 불, 기도의 불, 말씀의 불로 이곳저곳 다니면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우리 아버지 귀한 목사님 아버지 지금까지 사용하셨고 이전도 사용 이후에도 길게 사용하셔서 주의 영광 나타나게 하여 오늘 이 아버지 74번째 생일을 축하드리며 감사하며 우리 아버지 호렙산 봉사협의회 모두가 다 오늘 또 함께 같은 마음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며 감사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지금 하는 거예요?
네.
커팅 하세요.
커팅하세요.
축하합니다.
한마디 해주세요. 총재님 한마디 해주세요. 생일 축하 이거 자꾸 한마디 해주세요.
아, 정말로 고맙습니다. 뭐 생각지 않던 걸 이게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그 마음을 주시는 것이 제 마음이 너무나 흠향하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여러분들에게 늘 감사드리며 늘 함께하는 우리 동역자 감사하며 늘 영간에 강건하기를 축복합니다.
호렙산! 호렙산을 말해야지.
호렙산 우리 당연히
아멘.
우리 목사님 늘 날마다 날마다 번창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역시 오래산. 역시 오래산. 케이크 없어.
괜찮아.
아까 그 시간 갔는데 케이크 없어.
그 이름 있는 거는
두레조 거요. 내가 두레조밖에 안 만다니까.
그러니까.
나는 두레조요. <laughs>
내가 인천공항에서 이거 갖다 먹은 뒤로 배가 나왔어.
요거 먹으라고? <laughs>
아니, 난 다른 빵을 잘 안 먹거든. 근데 그 빵은 다 맛있어.
빵 맛있어.
맛있더라고요.
그냥 다른 빵은 안 먹는데 빵 너무 맛있다니까.
뚜레조 빵이 제일 맛있어.
그래가지고 배가 나오고 그랬어.
뚜레조 빵이 제일 맛있어.
참나 별.